이튼아 안녕. 오늘부터 이튼이가 61일째 <laughs> 다시 하자. 오늘부터 이튼이가 61일 뒤에 태어날 예정이야. 이튼이가 제일 힘들겠지만 나올 때 순풍 나와서 엄마랑 신나게 만나자.
아빠도 아빠가 처음이라 잘 할지 모르겠지만 이튼이가 많이 도와줘. 건강하게만 자라고.
엄마가 이 말 꼭 기억해 둘게. 그리고 이튼이가 뱃속에 있을 때 엄마 아빠가 자주 들려주던 노래야. 들려줄게. 시작. 요리 보고 <laughs> 저리 봐도 알 수 없는 둘리 둘리 빙하 타고 내려와 친구를 만났지만 1학년 전 그날이 너무나 그리워. 보고픈 엄마 찾아 우리 함께 떠나자. 아, 아, 아. 외로운 들리는 귀여운 아기 공룡 호잇 호잇 들리는 초능력 내 친구 호잇 호잇 들리는 초능력 제조꾼. 곧 만나자 이튼아.
안녕.
안녕.